9월 18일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남도일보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확산하자 정부가 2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하고 긴급피해지원 패키지 사업 가이드라인을 확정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15일 중소벤처기업부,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각 부처별 2차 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세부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됐던 1차 재난지원금과 달리 소상공인 등 선별 지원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의 경우 행정정보를 통해 선별 가능한 대상자는 온라인 신청으로 추석 전에 신청해서 집행까지 가능하도록 준비한다는 방침입니다. 기준은 연매출 4억 원 이하 사업장입니다. 유흥주점과 콜라텍, 복권 판매업 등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개인 택시와 달리 회사 소속 근로자로 분류되는 법인 택시는 소상공인이 아니라 지원금을 받지 못합니다. 대신 이들은 저소득층 긴급생계 지원이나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통신비 2만 원 지급은 만 13세 이상 전 국민을 대상으로 9월 현재 보유 중인 이동통신 1인 1회선에 대해 원칙적으로 2만 원을 지원합니다. 9월분 요금에 대해 10월 중 차감하는 방식으로 요금이 2만 원 미만인 경우는 다음 달로 이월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 2만 원이 정액 지원됩니다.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등에게 지급되는 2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의 경우 1차 수급자 50만 명과 신규 신청자 20만 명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기존 수급자는 50만 원, 신규 신청자는 월 50만 원씩 3개월간 총 150만 원을 받습니다. 신규 신청자는 작년 12월부터 올해 1월까지 노무를 제공하고 소득이 발생했으며 연소득이 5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올해 8월 소득이 작년 8월이나 올해 6, 7월 등과 비교해 25% 이상 감소했다는 사실이 인정돼야 합니다. 다만 올해 8월 급여가 9월에 지급된 경우 9월 소득도 인정됩니다. 정부는 16일부터 범정부 차원의 힘내라 대한민국 콜센터를 개설해 운영합니다. 정부 민원종합 안내 전화인 110 콜센터에서 기본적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업별로 새희망자금은 중기부 콜센터, 긴급고용안정지원금과 청년특별구직지원금 등은 고용부 콜센터, 긴급생계지원, 아동특별돌봄지원, 내일키움일자리 등은 복지부 보건복지상담센터 등에서 상담이 가능합니다. 오는 19일 제1회 청년의 날을 맞아 광주청년센터가 비대면 SNS 캠페인을 펼칩니다. 광주청년센터는 19일 청년의 날을 광주 시민들과 함께 기념하기 위해 오늘 모두가 청년입니다라는 의미를 전달하는 비대면 SNS 캠페인을 진행 중입니다. 센터는 다양한 연령과 직업 환경을 가진 광주 시민들과 함께 청년에 대한 경험과 생각을 나누며 우리 사회가 청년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영상 가장 보통의 청년을 제작했습니다. 오늘 모두가 청년입니다. SNS 캠페인 포스터는 오는 18일부터 오프라인으로 광주 전역에 배포되며 영상은 17일 온 오프라인으로 공개됩니다.
한국소비자원은 매년 증가하고 있는 국제거래 소비자 문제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각 국의 실무자 간 네트워크를 강화하기 위해 지난 16일 국제거래 MOU 체결기관 온라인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2015년부터 한국소비자원이 국제거래 소비자 불만 해결을 위해 MOU를 체결한 해외 12개 유관기관의 실무자들을 국내로 초청해 이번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하여 비대면 화상회의로 진행했습니다. 시차로 인해 아시아와 유럽 지역별 2개 세션으로 진행된 이번 워크숍에는 MOU 체결기관뿐만 아니라 프랑스 및 독일 소재, 유럽 소비자 센터 네트워크 등 소비자 관련 해외 유관기관 담당자 약 60여 명이 참여해 국제거래 소비자 불만 동향과 주요 사례를 공유하고 협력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국경 간 거래에서 발생하는 소비자 피해는 언어장벽, 지리적 장애, 적용 법률의 차이 등으로 그 해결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어 유관기관 간 긴밀한 협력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앞으로도 비대면 방식의 국제협력 네트워크를 확대해 소비자 권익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노력을 지속할 계획입니다. 광주FC의 파이널A 진출행 티켓이 주심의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날아갔습니다. 광주는 지난 15일 광주축구 전용구장에서 열린 하나원큐 K리그 1 2020 21라운드 상주 상무전에서 0대1로 졌습니다. 광주는 리그 4위 상주를 상대로 전후반 밀리지 않고 팽팽히 맞섰습니다. 하지만 광주는 후반 45분 결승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다분한 실점이었습니다. 상주 문선민의 크로스를 받은 이근호가 전재희에게 공을 내줬고 전재희는 공을 받아 슈팅으로 연결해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골을 넣는 과정에서 상주 이근호의 팔에 공이 맞았다는 논란이 생겼습니다. 박진섭 광주 감독을 포함한 광주 선수들이 핸드볼 파울임을 강하게 어필했습니다. 최상엽 주심은 VAR 판독 교신을 들은 후 팔에 맞지 않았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박진섭 감독은 한 번 더 어필을 했지만 오히려 주심에게 옐로우 카드를 받았습니다. 광주의 오심 논란은 17일 오후 2시 K리그 심판위원회의 평가소위원회에서 판가름납니다. 심판진의 오심으로 벌써 수차례 경기가 얼룩진 가운데 심판위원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이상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남도일보 뉴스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남도의 눈으로 새로운 남도를 봅니다. 남도의 창으로 더 큰 세상을 봅니다. 깊이 있는 생각으로 흔들림 없이 시대의 아침을 열어온 남도일보. 균형 잡힌 시선으로 여론을 주도하고 올곧은 신념으로 시대를 대변하는 뉴 저널리즘. 지역민과 함께하는 참다운 뉴스미디어. 중흥미디어 그룹 남도일보.